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스타일메이트 아란입니다. 새해가 밝은 1월, 날씨는 너무 춥고 아침마다 옷장 앞에서 아, 오늘 뭐 입지 고민하는 시간 너무 길지 않아요? 특히 두꺼운 외투를 벗는 실내에서도 스타일을 절대 잃고 싶지 않은 우리 커리어 우먼들을 위해 따뜻함이랑 멋을 동시에 잡는 겨울 오피스룩 비법, 오늘 제가 싹 다 알려드릴게요.
맞아요. 바로 이 고민. 그쵸? 밖은 막 칼바람 쌩쌩 부는데 사무실은 또 히터 때문에 후끈후끈 하잖아요. 이럴 때 대체 어떻게 입어야 할지, 아, 정말 난감하다니까요.
자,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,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더 멋진 스타일링 꿀팁을 찾아내는데 진짜 진짜 큰 힘이 된답니다. 꾹 눌러주시면 다음엔 더 놀라운 패션 비밀을 들고 올게요. 약속! 첫 번째 파트는 바로 클래식 아이템의 품격이에요. 유행이랑 상관없이 옷장에 딱 하나 있으면 두고두고 우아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아이템들 있잖아요. 이런 클래식템들은 신뢰감을 줘서 프로페셔널한 이미지를 만드는데 아주 중요하답니다.
첫 번째로, 와, 이건 정말 실패가 없는 그야말로 필승 조합이죠. 바로 캐시미어 코트입니다. 보기만 해도 막 부드러움이 느껴지지 않아요? 겨울 아우터의 정석이자 입는 사람의 품격을 확 높여주는 고급스러움의 끝판왕이라고 할 수 있어요. 여기서 진짜 중요한 포인트는 바로 tone on tone 매치예요. 보세요. 이 부드러운 카멜 코트에 비슷한 계열인 오트밀 머플러를 싹 둘러주니까 시선이 위아래로 쭉 이어지면서 키가 훨씬 커 보이죠? 이렇게 세로 라인을 강조하면 자신감 있고 능력 있는 이미지를 만들 수 있어요. 차분하고 지적인 분위기는 덤이고요.
자, 이제 실내로 들어와 볼까요? 두꺼운 코트를 딱 벗었을 때 가장 프로페셔널해 보일 수 있는 아이템은 단연 트위드 재킷입니다. 그 특유의 짜임이 주는 견고한 느낌 있잖아요. 이게 흔들림 없는 전문성을 딱 보여주는 거죠.
트위드 재킷의 가장 큰 장점이 뭐냐면요. 바로 이 톡톡한 소재감 덕분에 하루 종일 입고 있어도 구김이 거의 없다는 거예요. 바쁜 하루 끝에도 방금 막 차려입은 듯한 단정함, 이건 자기관리가 철저하다는 인상을 주기에 딱 좋죠. 이너는 심플하게, 하의는 재킷이랑 톤을 맞춰주면 완벽 그 자체.
자, 이제 두 번째 파트로 넘어가 볼게요. 두꺼운 외투를 벗었을 때 우와 하는 감탄사가 절로 나오는 그런 반전 매력을 보여줄 수 있는 스타일링을 준비했답니다. 기대되시죠?
그 반전 매력의 주인공은 바로 이 실크 블라우스입니다. 겉옷 속에 이런 보물을 숨겨두는 거예요. 후후. 바로 이거예요. 한번 상상해 보세요. 밖에서는 그냥 평범한 코트 입고 있다가 실내에서 딱 벗었는데 이렇게 은은하게 광택이 흐르는 실크 블라우스가 나타나는 거예요. 와, 실내 조명을 받으면 얼굴이 완전 반사판 된 것처럼 환해 보이고요. 저 자연스럽게 흐르는 넥 라인이 목선을 정말 우아하게 만들어준답니다. 부드러움 속에 강한 자신감이 느껴지는 완전 드라마틱한 연출이에요.
바쁜 아침에 막 상의 하의 코디할 시간도 없다. 그럴 땐 이 니트 원피스 하나면 그냥 모든 게 해결됩니다. 정말 효자 아이템이죠.
보세요. 벨트 하나만으로 이렇게 달라질 수 있다니까요. 그냥 입으면 편안한 느낌이지만 허리에 벨트 하나만 딱 둘러주면 와, 마법처럼 허리가 잘록해 보이면서 다리까지 길어 보이는 효과를 얻을 수 있어요. 이렇게 실루엣을 딱 정리해주는 것만으로도 아, 이 사람 신경 써서 잘 차려입었네 하는 인상을 줄 수 있답니다. 세 번째 파트는 바로 레이어드입니다. 겹쳐 입는 기술은 패션 센스뿐만 아니라 온도 변화에 대처하는 지혜를 보여주는 방법이기도 하거든요. 똑똑하게 겹쳐 입는 법 한번 알아볼까요?
좀 더 스마트하고 활동적인 이미지를 원한다면 셔츠랑 니트 베스트 조합을 제가 강력 추천해요. 단정하면서도 클래식한 preppy look 감성이 확 풍기죠? 이런 preppy look이 지적인 이미지를 연출하는 데 아주 효과적이랍니다.
이 조합의 진짜 좋은 점은 소매가 없는 조끼라서 키보드를 치거나 서류 작업을 할 때 팔 움직임이 정말 편하다는 거예요. 몸이 편해야 일의 능률도 쑥쑥 오르겠죠? 셔츠만 입기엔 좀 썰렁한 실내에서 체온 유지에도 완전 탁월하고요.
아니, 겨울이라고 꼭 블랙, 그레이, 네이비만 입으란 법 있나요? 이렇게 깊이감 있는 딥 그린 컬러는 안정감과 신뢰감을 주는 동시에 남들과는 다른 세련된 감각을 보여줄 수 있는 최고의 포인트 컬러예요.
몸에 딱 붙는 상의에 걸을 때마다 살랑살랑 우아하게 움직이는 롱 플리츠 스커트를 매치해보세요. 이 스커트의 세로 주름이 시선을 아래로 길게 끌어줘서 정말 날씬해 보이고요. 특히 복도를 걸을 때 만들어지는 그 리듬감이 여러분의 발걸음에 우아한 자신감을 더해줄 거예요.
자, 어느덧 마지막 스타일링 파트입니다. 이번엔 단 하나의 포인트 아이템으로 전체적인 룩의 분위기를 확 살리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
진짜 추운 한파에는 패딩이 필수죠. 근데 패딩은 그냥 스포티한 옷이라는 공식 깰 수 있어요. 패딩으로도 얼마든지 드레시하고 시크하게 연출할 수 있다고요.
이 룩의 핵심은 바로바로 허리 스트랩이에요. 이 스트랩 하나로 패딩의 부한 느낌을 싹 잡아주고 마치 코트를 입은 것처럼 여성스러운 라인을 만들어주죠. 그리고 어두운 겨울옷들 사이에서 이 깨끗한 화이트 컬러는 긍정적이고 밝은 에너지를 뿜뿜해서 보는 사람 기분까지 좋게 만든답니다.
난방이 잘 되는 사무실에서는 재킷보다 가볍고 포근한 가디건이 훨씬 실용적이잖아요. 그런데 그냥 가디건만 입기에 뭔가 좀 밋밋하고 허전할 때가 있어요. 그쵸?
바로 그때 이 뿌띠 스카프가 마법을 부립니다. 목에 살짝 둘러주는 것만으로도 허전했던 넥라인이 꽉 채워지면서 전체적인 룩에 세련된 마침표를 딱 찍어줘요. 목으로 들어오는 찬바람도 막아주고 시선을 위로 끌어올려서 비율까지 좋아 보이게 만드는 정말 작지만 강한 아이템이랍니다.
자, 이렇게 8가지 겨울 출근룩을 모두 살펴봤는데요. 여러분 마음에 쏙 드는 스타일 찾으셨나요? 이제 오늘 내용의 핵심을 정리해 볼 시간이에요.
추운 날씨에도 스타일과 따뜻함, 이 두 가지를 모두 놓치지 않는 것. 이건 단순히 옷을 입는 걸 넘어서서 나 자신을 아끼고 존중하는 태도라고 생각해요. 오늘 제가 알려드린 꿀팁들 잘 활용해서 이번 1월에는 사무실에서도 누구보다 자신감 넘치고 따뜻한 하루를 보내시길 바랄게요.
오늘 보여드린 룩 중에서 여러분 마음에 가장 쏙 들었던 최애 스타일은 어떤 건가요? 저는 3번 실크 블라우스요 처럼 아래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세요. 여러분의 의견이 정말 궁금하거든요. 그럼 저는 다음에도 더 유익하고 예쁜 스타일링으로 돌아올게요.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다시 한번 꼭! 안녕!